또한 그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달리는 그 적토마에게 그 채찍이 되어줄 수 있는 집의 그 서쪽 구역의 그 은빛과 그 황금빛 동전을 그 함께 그 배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탑처럼 동전 그 몇 개를 그 탑처럼 쌓아주시면 됩니다. 두 개의 그 탑을 쌓아주시기 바랍니다. 은빛 동전, 은화를 암시하니까요. 50원짜리 또 100원짜리 또 500원짜리 동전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. 또 황금빛 탑, 예를 들어 10원짜리 동전을 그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 은빛 탑 한 개, 또 황금빛 탑 한 개, 이렇게 그 탑을 두 개를 그 쌓아주시면 또 특히 좋습니다. 동전의 그 개수 또 탑의 높이는 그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그 쌓아 올리는 그 형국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. 오행 그 금의 구역으로 그 질주하고 있는 이 대박 터질 적토마에게 아주 그 멋진 돈복 터질 이정표를 제시해주는 그런 그 풍수작용을 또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앞만 보고 질주하는 이 적토마에게 더욱 돈복 터질 힘이 실리게 됩니다.